네, 열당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말에 잘들 지내시는지 그리고 또 열당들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연말이라 요새 촬영이 좀 많아서 클럽에 한 4일, 5일 만에 온 것 같습니다. 지난주 예고해드렸던 그 명동은 그날 촬영을 못했고 그 한파 때문에 요청이 와서 아마 이번 주 토요일 날 또 촬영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당구를 클럽에 방문하셨을 때 제가 3일 만에, 4일 만에 와서 어제 잠깐 게임을 한번 했었고요. 오늘 <clears throat> 와서 바로 게임을 한번 했었는데 저랑 똑같은 마음을 한번 느끼실 때 있을 거예요. 게임 하시면서 내 스트로크나 자세 아니면 오늘의 그 컨트롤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또 테스트도 해보고 게임도 바로 해보면서 또 실전을 경험해보고 싶은 마음 이런 것도 느끼실 텐데, 저는 어제하고 오늘 게임을 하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어제는 제 팔이 굉장히 잘 안 나가더라고요. 우리 팔이 안 나갈 때 있잖아요, 공이 승패를 떠나서. 근데 오늘은 또 되게 잘 나가더라고요. 근데 어제하고 오늘을 살짝 비교를 해보니까 제가 어제는 팔에 이 하박만을 써서 공격을 주로 했었고, 오늘은 이 상박까지 같이 써서 공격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시간에 오늘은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배운 것 중에 이 팔, 우리 스트로크 할 때 하박과 상박을 좀 구분해서 여러분들한테 얘기도 해주고 저도 좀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하박과 상박을 한번 구분 좀 해보겠습니다. 먼저 처음 입문하신 분이나 잘 모르신 분들은 잠깐 설명드리면요. 우리 팔에 아래를 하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위 이쪽을 어깨 밑으로를 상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당구를 배울 때나 스트로크를 할 때 아마 이렇게 배우셨을 거예요. 이쪽 하박만 이용해 가지고 이 상태에서 이 연습 많이 하셨을 겁니다. 이렇게 이 연습. 이 연습이 우선 큐가 좋고 막 이러기 때문에 다 웬만하면은 이걸로도 다 구사가 돼요. 하박만으로도. 그리고 공도 가볍게 가볍게 굴러갈 수도 있고. 그런데 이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게임 치실 때 그 상수분들이나 프로분들 아니면 TV에 보면 뭐 쿠드롱 선수 예를 들면 되게 좋겠죠. 뭐 이런 거를 끌어친다거나 뭐 이쪽에 끌어서 뭐 한다거나 이런 거 할 때 쿠드롱 선수가 굉장히 편하게 가볍게 이 공들을 끌어서 이렇게 컨트롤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런 것들이 그 하박만의 스트로크의 스피드 갖고는 구현이 안 되는 거거든요.
상박을 같이 써줘야만이 이 공이 끌림과 밀림 이런 것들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하박만 쓸 때와 하박만 쓸 때의 공 컨트롤은 아마 이런 거겠죠. 지금 보시면 뭐 더블이라든가 공이 뭐 밑에 있다거나 뭐 이런 예민한 공들을 칠 때 뭐 이럴 때 굉장히 하박만, 그러니까 하박 밑에만, 밑에 팔 여기만, 이것만 가지고 공을 컨트롤 할 때는 굉장히 예민한 두께의 공을 컨트롤 할 때는 이게 맞겠죠. 잠시만요. 이 하박만으로도 이 컨트롤, 이런 느낌들. 그러니까 공 구름 자체가 굉장히 가벼운 성질을 가질 수 있겠죠. 우리가 굴리는 공의 성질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세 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스트레이트, 그 다음에 밀렸다 스트레이트, 그 다음에 끌렸다가 스트레이트, 이 세 가지의 성질을 갖고 있는데요. 스트레이트를 할 때도 어떤 공은 하박만으로도 가능하지만 어떤 공은 상하박을 같이 써줘야만이, 상박까지 같이 써줘야만이 공의 성질이 좋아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것들을 길게 이렇게 친다고 할 때 그냥 하박만으로 이렇게 치는 거하고 상박까지 같이 써서 컨트롤을 하는 거하고는 공이 구름 자체가 힘도 달라지고요. 그 다음에 성질 자체가 달라지는 거죠. 그러면 제가 왜 어제 오늘 이런 걸 느꼈냐면요. 며칠 만에 클럽에 왔는데 내가 어깨가 잘 안 풀리고 그 다음에 몸이 굳어 있을 때, 특히 이럴 때 보면은 계속 하박만 가지고 스피드로만 이걸 갖다가 이렇게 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안 될 때 스타일을 보면은 공 맞는 소리 자체가 딱 이 소리, 이런 소리입니다. 이런 소리. 굴림 자체도 이렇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회전이라기보다는 이 공 자체를 그냥 분리만 땅땅 때려주는 거죠. 그런데 오늘 잘 될 때 이렇게 공을 컨트롤 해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하박까지 같이 써서 공을 제가 묵직하게 컨트롤하고 있는 거죠. 이게 지금 똑같은 궤적이지만 공 구름이나 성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런데 옆에서 보시기에는, 화면상으로 보시기에는 그냥 스트로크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여러분도 한번 느껴보시면 저는 지금 하박이 간 다음에 상박이 진행되는 이거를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상박까지 같이 쓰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컨트롤 자체가 우리가 그러니까 그냥 스트로크를 할 때, 자세를 잡고 스트로크 연습을 할 때 이 연습만 하는 거하고 또 여기서 상박까지 같이 가는 거를 연습하는 거하고는 또 공의 성질이 달라진다. 그리고 한 차원 또 높은 굴림을, 구르는 자체가 바닥에 쫙 깔리는 느낌이라서요. 상수들이나 그 TV에 나오는 프로들 보면은 공이 힘도 조절되고 이런 것들이 다 상박까지 같이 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공들이 있잖아요. 뭐 이렇게 있고 이 공을 여기로 보내서 제 공을 여기로 보내서 이렇게 가야 되는 것들. 이게 이거 밀림을 그냥 이용해서 그러니까 끌림으로 해서 끌어주는 게 아니라 상박까지 같이 써서 분리를 쭉 시켜주면 공의 성질이 이렇게 달라지는 거죠. 근데 이거를 우리가 게임 중이라든가 실전에서 하고 있을 때 잘 기억이 안 돼요. 어떤 느낌이냐면, 아, 이때 내가 하박을 써야지, 내가 이때 상박을 써야지, 이런 걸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는 거죠. 게임 중에는. 게임 중에는 그냥 배치에 내 몸이 기억을 해줘야 되는데 이걸 생각하는 시간까지 갖기에는 그거는 너무 오랜 타이밍을 뺏고 있는 거죠. 이 배치는 내가 여기로 와야 되니까 바로 여기에 떨어져야겠죠. 그럼 여기에 떨어지면 밀림을 이용해서 이 정도 가야 되니까, 그러면 내가 밀림을 했는데 하박만으로 밀림을 이용하게 되면 이런 현상이 되는 거죠. 오긴 오는데, 그런데 상박까지 쓰게 되면은 공 구름이 똑같은 공의 구름이지만 이런 묵직한 구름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회전량이나 그 공의 구름 자체가 바닥에 쫙 깔려서 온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죠. 그러면 상수들이나 그 사람들이 그 당구를 칠 때 뭐 우리가 이거를 그냥 이렇게 끌어서 이렇게 보내는 게 굉장히 우리한테는 어렵다고 이렇게 생각되지만 절대 그렇지 않은 게, 이거를 하박이 가면서 상박까지 같이 이렇게 스트로크를 해주면 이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공의 배치가 아니라는 거죠. 굴림이. 그런데 이거를 구분해서 연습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내가 지금 하박으로만 공격을 하고 있어서 이런 내지를 돌릴 때나 만약에 우리 게임 중에 이렇게 나왔을 때 좀 어려운 이 힘이 필요할 것 같고 뭐 이런 것들 나왔을 때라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끌림을 이용해서 여기까지 뭐 이거를 바로 직접 끌어서 해야 된다거나 이런 상황이 나왔을 때 이 공을 내가 어떤 컨트롤로, 팔의 컨트롤로 <clears throat> 이거를 컨트롤해서 공을 움직임을 만들 것이냐, 이거는 충분한 연습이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그 연습을 하시면서 하박만으로도 해보시고 상박까지 이용해서 해보시면 공이 밀림이나 끌림을 하는 게 그리고 팔이 굳어 있다는 느낌을 가지지 않고, 또 연습을 하고 게임을 할 때보다 이렇게 어제나 오늘 제가 경험했듯이 뭐 클럽에 방문해서 바로 게임을 한다거나 이랬을 때 내 스트로크 연습이 어느 정도까지 와 있는지를 한번 정확히 판단해 볼 수 있는 기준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같은 이야기지만 어떤 공에 배치던 이거를 이렇게 하박만으로도 한번 해보시고요. 제가 너무 뺐네요. 이렇게 하박만으로도 공을 한번 컨트롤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 같은 공을 상박까지 같이 써서 한번 컨트롤 해보시면 내가 상박, 하박만 써서 공격할 때와 그 다음에 상박까지 같이 써서 할 때와 이 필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스트로크 보면은 공의 구름이나 분리되는 소리 자체가 틀리잖아요. 공이 맞는 소리도 틀리고요. 그냥 하박만 해서 이 스피드만으로 할 때에는 그냥 이런 느낌이 든다면, 이 자체를 하박까지 같이 쓰면서 한다 그러면 공 자체가 소리 자체가 조금 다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클럽에서 한번 연습하실 때 내가 똑같이 빠른 스피드, 똑같은 느린 스피드로 하박만으로만 연습해 보시고, 또 제가 지금 상하박 같이 쓰겠습니다. 하박까지, 상박까지. 그래서 굴려보시면 이 공의 구름이라든가 아니면 그 공의 속도, 스피드의 조절 이런 것들이 아마 여러분들 연습하시는데 그리고 더 좋은 한 단계 올라가는데 좀 구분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저도 똑같이 겪었는데요. 이 상하박을 같이 연습하시면서 어깨가 먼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게 뭐냐면요. 우리가 이게 저도 그런 과정을 겪었는데 아마 연습하셨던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이런 거 이제 끌림을 이용한다고 할 때 어깨가 먼저 가버리는 거죠. 이게 어깨가 먼저 이렇게 나가버리는 거죠. 이게 먼저 앞서는 마음이 생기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절대 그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하박이 가면서 상박도 따라가는 형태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우리가 어깨가 먼저 가는 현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그렇게도 한번 해보세요. 어깨가 먼저 가는 것도 한번 경험해 보신 다음에 그랬을 때 성질하고 그렇지 않았을 때 성질도 또 판단해 보시면 또 어떤 것들이 공의 구름이나 이런 것들이 좋아지는지 이거를 판단하게 됩니다. 하박과 상박을 구분하고 이런 끌림을 이용해서 아니면 밀림을 이용해서 공격을 하실 때 이 공의 끌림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하박의 연습, 상박의 연습 이런 것들이 충분히 돼 있으면 이런 공들이 배치가 됐을 때 어렵지 않다. 그 대신 저도 어제는 이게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은 됐어요. 그러면 어제는 안 됐는데 오늘은 됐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를 녹화를 오늘 여러분께 설명을, 열당 가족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저도 26점이고 당구를 계속 치고 있는데도 저도 까먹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직 26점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몸에 정말 배게 되면 저도 한 30점이 될 텐데, 근데 이렇게 구분은 좀 해놔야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지금 안 될 때에는 왜 안 되는지, 그리고 잘 될 때에는 지금 왜 제가 잘 되고 있는 건지를 이거를 알아야 되지 않나 싶은 거죠. 그러면 그 많은 방법 중에 뭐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지만 상박만 할 때와 하박만 할 때와 상박까지 같이 할 때, 이때 공의 성질들이 달라지고 그 다음에 내 팔이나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더 여유가 있어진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우리 스트로크의 팔의 하박, 상박 이 부분에 대해서 구분을 한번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그 클럽에서 연습하실 때 정확히 해보십시오.
팔에 이걸 고정시킨 상태에서 하박만으로, 그리고 팔 어깨는 멈춘 상태에서 상박까지 같이. 자, 이거 숙달되면 될수록 여러분들이 어떤 공을 배치든 굉장히 편한 마음으로 공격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뭐 여러분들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 그 다음에 문의사항도 막 가끔 해주시고, 그 다음에 클럽에 왔을 때 저한테 이렇게 질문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상박 하박 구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당 가족 여러분, 자, 열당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